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이 캐스트 퍼즐을 가지고 와봤거든요. 근데 이 캐스트 퍼즐이 엄청 어려워서 죽을 때까지도 못 푼다는 그런 소문이 있는데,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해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먼저 캐스트 퍼즐 감상 먼저 하시죠. 네, 여러분 이제 그럼 한번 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왼손으로 하나를 잡는데요. 왼손으로 잡은 것이 이렇게 W 모양이어야 해요. W 모양으로 이렇게 잡고 오른손으로도 잡습니다. 오른손은 여기가 M자 모양이 되어야 합니다. 여기가 지금 여기가 M자 모양이죠. 여기는 이렇게 잡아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쪽, 이쪽 제가 손 넣은 대로 이걸로 넣어줄게요. 이쪽으로. 자, 다시. 자, 이 상태에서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여기를 쑥 넣은 다음에 그냥 위로 그냥 쑥 빼주면은 여기 지금 여기 홈이 있죠? 여기로 지금 홈이 있어요. 이 홈과 이 홈이 같이 만나서 빠지는 거예요. 이렇게 아주 쉽게 빠집니다. 그리고 여러분, 할 때, 늘, 다시 넣을 때 말이죠. 넣을 때 이렇게 넣습니다. 넣으면은 이게 지금 이 둥근 거 있잖아요. 이 둥근 거, 이 둥근 게 만약에 오른쪽으로 둥근 게 이렇게 갈 경우 방금과 같이 빠집니다. 하지만 이 둥근 게 왼쪽으로 갈 경우에는 여러분 딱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요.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이, 이 홈을 여기다가 슉 끼워 넣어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또 아까 전처럼 이 홈을, 홈을 끼워 넣으시면은 빠지기는 빠집니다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근데 저는 하는 거는 오른쪽으로 빼는 게 더 잘해서 오른쪽이 둥글게 이렇게 딱 넣어줍니다. 그리고 여러분, 근데 제가 하, 말씀을 하나 드리는데, 음, 이게 있잖아요. 이렇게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한 곳은 W, 한 곳은 M. 이렇게 만드는 게 사실적으로 상당히 어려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많은 분들이 못 따라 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캐스트 퍼즐이란 것은 언젠가 하면 됩니다. 자신이 이렇게 쭉 하면서 연구를 하면은 언젠가는 캐스트 퍼즐이 풀릴 거라고 믿습니다. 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